지금 어디 가요?
스타벅스요.
스타벅스 왜 가요?
천리마마트 보러 갑니다.
아닌데 나는?
어? <laughs> 하나 봐야지.
내일 보기로 한 거잖아. 눈물 뺀다 그거 보면? 암튼
응.
웃지 말래?
응?
일상이 될 텐데 웃지 마.
아, 이제 일상이 될 거라고?
어우 뜨거워.
얼음 좀 줄까?
아니 주지 마. 자존심이야.
하나만 넣어, 하나만.
아, 자존심이야.
하나만 넣으면 딱 좋아질 것 같아서.
아, 자존심인데.
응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신라아파트로 이사 오게 된 27살 한창입니다.
저를 왜 오늘 왜 만나셨죠?
또 제 가장 친한 친구인 지은이가 <laughs> 실리콘을 빌리러 왔습니다.
나 너랑 안 친해. 야,
씻지도 않고 왔어요.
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줘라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
<laughs> 내 차례야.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돼. 좀 큰 걸로.
한 방이야 이거.
거의 다! 거의 다!
와.
아.
응, 가만히.
반항, 반항. <laughs> 반항.
우리 지금 어디가?
밥 먹으러 가요.
뭐 먹어 우리?
두끼.
두끼가 뭐야?
두끼 떡볶이.
맞아. 이해해봐.
왜? <laughs> 오늘 좀 덜.
은행 좀 더.
튀김이 짱나비다.
그럼 찍먹이야 찍먹. 내가 부자면 그런 거 상관이 없는데, 부자면 찍먹이든 부먹이든 상관이 없는데, 서민이니까 우리는 하나만 선택해야 돼. 다 가질 수 없어. 찍는 거야? 벌써?
곱하지 마세요.
어?
곱하지 마시라고.
안 팠어. 너도 해야 돼.
아, 뜨거워. 아이씨. 엄청 뜨거워. 아이씨.